회원가입 후 대낙 일 회 진행 시 무료 대낙 쿠폰 증정.
대낙 사이트 최초 십 분 접속과 대낙 동시 진행.
십 회권 구매 시 지연 없이 무조건 칠백 원. 대낙은 무조건 짱 대낙.
오늘 새로운 시즌이 나오면서 동시에 신규 패키지도 같이 나왔는데, 그렇다면 새로 나온 패키지 중 무슨 패키지를 사는 게 좋을까? 일단 새로 나온 패키지 중 위에 있는 보상만 보면 당장 개처럼 달려와서 사고 싶은 생각이 문득 들지만 결국 어떤 게 뜰지 대충 예상이 되는 만큼 사는 걸 비추천드립니다.
엥, 이건 이름이 왜 저러냐?
결국 요번에 새로 나온 빠친코도 아예 없는 만큼 결국 지금 살만한 거는 요 선수팩인데 운이 나쁘면 이백 배 정도 밖에 나오지 않지만 최소 삼백 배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한 요번에 새로 나온 스카이패스 같은 경우 둘 다 효율이 좋게 나온 만큼 돈만 된다면 무조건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
구독하는데 일 초도 안 걸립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, 행님들.